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오 학년 과학 실감형 콘텐츠 중에서 브이알 콘텐츠인 밤하늘에서 방향찾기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앱 설치하기. 오 학년 일 학기 과학 브이알을 선택하고 밤하늘에서 방향찾기를 찾아 앱을 설치하고 실행해 봅시다. 쓰리디 모드, 에이치엠디 모드. 브이알 콘텐츠에는 쓰리디 모드와 에이치엠디 모드가 있습니다. 쓰리디 모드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를 사용할 때 사용하고요. 에이치엠디 모드는 스마트폰을 에이치엠디 여기에 넣어서 머리에 쓰고 사용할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에이치엠디를 사용하면 머리가 어지러울 수 있으니 스마트 기기 사용을 추천합니다. 시선 포인트로 실행하기. 브이알 콘텐츠를 시작하기 전에는 원활한 사용을 위해 넓은 공간을 확보해주세요. 쓰리디 모드를 선택해주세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면 눈앞에 스마트 기기를 두고 제자리에서 돌아보세요. 시작하기 버튼이 보일 거예요. 이 버튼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화면 가운데를 볼까요? 동그라미가 보이죠? 이 동그라미가 리모컨 역할을 하는 시선 포인트입니다. 버튼 위에 동그라미가 올라가면 빨간색으로 동그라미가 채워지는 게 보일 거예요. 이 동그라미가 전부 채워지면 실행이 된답니다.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아래쪽을 볼까요? 처음으로 버튼과 종료 버튼이 보일 거예요. 처음부터 하고 싶다면 처음으로 버튼을 눌러주고 종료하고 싶다면 종료 버튼을 선택해 주세요. 밤하늘에서 방향 찾아보기. 지금부터 북극성 찾기 활동을 할 텐데요. 선생님이 앱을 사용하는 모습을 잘 봐주세요.
밤하늘에는 항상 북쪽 방향을 알려주는 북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북극성은 북두칠성이나 카시오페이아 별자리를 이용하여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별자리를 이용하여 북극성을 찾아볼까요? 북극성을 찾기 위해서 일곱 개의 별이 국자 모양을 하고 있는 북두칠성을 찾아봅시다. 국자의 그릇 끝에 해당하는 두 개의 별을 이어서 다섯 배 정도 나아가면 밝은 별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북극성입니다. 북극성을 잘 찾았군요. 다음 중 하나를 선택해 보세요.
W자 모양을 하고 있는 카시오페이아 자리를 찾아서 선택해주세요. 카시오페이아 자리에서 바깥쪽 두 선을 연장해 만나는 점을 찾습니다. 그 점과 가운데 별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그 거리의 다섯 배만큼 나가면 밝은 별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북극성입니다. 북극성을 잘 찾았군요. 다음 중 하나를 선택해보세요. 지도를 보고 보물섬을 찾아 떠나려고 하는데 방향을 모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쪽 방향을 찾으면 지도를 보고 보물섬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북극성을 찾아서 보물섬의 방향을 찾아봅시다.
어때요? 브이알을 사용하니 정말 실감나게 공부할 수 있죠? 오늘은 실감형 콘텐츠로 밤하늘에서 북쪽 방향을 찾는 방법을 배워보았습니다. 다른 실감형 콘텐츠들도 한번 체험해보세요. 감사합니다.